어, 잘 해놨네요. 여기 들어오면 어, 이렇게 우측으로 보면 방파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방파제가 있는데 어, 상족암 쪽에서 쳐다보면 이, 이쪽 항구가 보여요. 어우, 낚시하시는 분들 많네. 이렇게 꽤 긴 방파제가 있습니다. 어, 낚시하시는 분들이 꽤 많네요. 쫙 있는, <laughs> 잡히는지는 모르겠지만, 와, 여기도 경치 좋네 진짜. 저기 봐요, 직벽. 야, 시원하게 그냥 확 트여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아, 자꾸 양이가 밥을 달라고 그래서 줘야 되겠습니다. 자, 자, 어? 잘 먹네 이 자식. <laughs> 자, 이쪽에서 서쪽 방향으로 어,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에도 어, 저쪽 동쪽에 있는 저기 방파제 흰등대 쪽에서 어, 쳐다보면 어, 완전히 그 직벽, 직벽이 있는 곳인데, 야, 멋있네요. 한번 볼까요? 아, 역시 그 고성군 공룡의 나라 답습니다. 저 바위, 바위가 그냥 무슨 논바닥처럼 평평하게 해가지고 겹겹이 쌓였어요. 참 신기하죠. 자, 저쪽이 흰등대 굉장히 길어요, 생각보다. 산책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어, 서쪽에 있는 빨간 등대. 여기도 이렇게 데크를 잘 해놔가지고 어, 산책하기 좋네요. 그리고 또 문 동해, 동해물처럼 굉장히 깨끗해요. 항구에 이렇게 공원이 있는 곳은 찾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와, 공원처럼 돼 있어 가지고 공원 안에 또 화장실 쪽에 휴게 쉼터라 그래 가지고 그 아주머니가 한 분 계시는데 거기서 뭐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뭐 그렇다 그러네요. 거기도 잘 잡힌다고 하네요, 이쪽에서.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느낌이 편안한 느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항구가. 물론 이게 이제 남쪽에 있다 보니까 어, 여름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왔다고는 하는데, 예, 지금은 여름이 이제 끝나가는 시점이긴 한데 사람이 뭐 솔직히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서 어, 제 차는 저쪽에 있네요. 더 편한 것 같기도 하-, 합니다. 어, 저쪽에 어, 하얀 등대 쪽에 있는 방파제 그쪽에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고 차도 저 앞에 대놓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아, 놀이터에 왔는데 <laughs> 거북선인 것 같아요. 거북선. 거북선 형태로 만들어 놨네요.
<laughs> 귀엽습니다. 항구가 진짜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 조금 음, 시간이 좀 지나서 그렇지 전체적으로 보면 되게 이쁘게 잘 꾸며 놓은 것 같아요. 물 분수가 있네요. 여기 공원에 이렇게 어, 모습입니다. 곳곳에 쉴 공간이 있네요. 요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 쉼터가 있고요. 와, 여기는 바로 앞에서 낚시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네요. 근데 여기 앞에는 전어떼들이 엄청 많아요. 큰 전어떼들이. 야, 다가가니까 막 도망가는데 큰 놈들이 막 엄청 노네요, 여기는. 오, 이거 봐. 오. 와, 박하지가 몇 마리야? 세 마리. 여섯 마리 잡혔네요. 와, 아니다. 둘, 넷, 여섯 마리. 어제 밤에 넣어놓은 건데 엄청 큰 거예요. 와, <laughs> 대박이야. 어, 엄청 커요. 여기 봐봐요. 어. 아, 엄청 많이 잡혔네. 여섯 마리. <laughs> 어, 좀 더 넣어놔야 되겠네요. 야, 서로 물고 난리야. 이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와. 오, 집게, 집게 크기 봐요, 크기. 오, 무섭다. 살찐 것. 무서워서 집게도 가까이 못 대겠네. <laughs> 박하지 치고는 엄청 큰데요, 이거. 꽃게 수준인데 거의.